9번 문제 유형 볼게요. 자, 비슷한 문제입니다. 자, 요 이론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 제곱에 더하기 2배의 ab, bc, ca와 같더라. 그래서 이 친구를 구하기 위해서는 전개, 이항시켜주면 되겠죠. 자, 이제 문제부터 볼게요. 이 친구의 값을 구하라. 세 개 뭐예요? 단체로 통분시키는 거래요. 그럼 여기한테 필요한 건 뭐가 필요해? BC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AC가 필요하고 AB가 필요해. 따라오셨니? 그래서 분모는 ABC는 나왔어. 3으로. 요거를 찾아내면 되잖아. 뭘 이용해서? 두 친구를 이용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clears throat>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요것만 남겨놓고 요 이항시키면 되잖아요. 마이너스 2배의 AP, BC, CA와 같아요. 그래서 요 친구가 얼마? 15고 요 친구는 9가 돼서 마이너스 2배의 AB, BC, CA네. 따라서 요 친구 이항시키니까 2의 AB, BC, CA는 띵띵 6이 될 것이고, 따라서 AB, BC, CA는 3이 돼요. 3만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정답은 얼마다? 1. 1이 답인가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마이너스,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아주 큰일 날 뻔했어요. 요 친구 이항하니까 플러스 2지만 요 친구가 이항해 보면서 마이너스 6이네. 아주 큰일 날 뻔했어요. 마이너스 3이 나오네. 요 친구 얼마? 마이너스 3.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1이 1번이 답이래요. 아주 큰일 날 뻔했어요. 저처럼 실수할 뻔하면 안 됩니다. 오케이? 실수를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음 문제 한번 갈게요. 자, 얘를 간단히 해라. 합차 공식을 이용할 수 있냐? A 더하기 B, A 마이너스 B는 얼마다? A제곱 빼기 B제곱이다. 선생님, 여기다가 만일 하나 4 빼기 3을 한번 곱해줄게. 왜? 4 빼기 3은 얼마나 같으니까 1이야. 있으라 마나 곱하기 계산. 그치? 한번 넣어줄게. 이유는 이렇게 전개하면 얼마가 돼? 4의 2승 빼기 3의 2승. 그 다음 이렇게 또 전개할 수 있잖아. 그치? 4의 4승 빼기 3의 4승. 또 얘랑 얘랑 곱하기로 가면 합차 공식 세서 4의 8승 빼기 3의 8승으로 아주 쉽게 답을 찾아낸단 말이야.
바보처럼 계산하는 거 아니다. 문제 보기도 그런 보기가 아니란 말이야. 4의 8승은 2의 16승이야. 미친 짓이야, 이거 계산하는 게. 얘 같죠? 머리를 쓰라는 건 머리. 생각을 하라는 얘기야. 왜 수학을 배웁니까? 이게 일상생활에 필요합니까? 안 필요해. 근데 왜 배워? 생각하는 힘, 사고력을 키워주는 과목이 수학이 가장 좋기 때문에 그래요. 생각을 하세요. 오케이? 다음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볼게요. 원의 둘레 길이가 46이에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찾고 싶어. 자, 가로의 길이가 얼마예요? X예요. 세로의 길이가 얼마예요? Y로 먼저 만들어. 이해갔니? 그럼 먼저 첫 번째 둘레가 원의 둘레의 길이가 40, 둘레의 길이가 46인 직사각형. 그러면 X가 2개, Y도 2개가 46이네. 그럼 X 더하기 Y는 얼마예요? 그렇죠? 23이 첫 번째 나오고, 두 번째 딱 쳐다보니까 직각이 돼서 피타고라스. 자, 얼마? 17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죠. 17의 제곱은 얼마예요? 당연히 289라고 알 수 있겠죠. 직사각형의 넓이를 찾는 거야. 가로 곱하기 세로. 됐네. X제곱 플러스 y. 곱셈 공식 응용하는 거네요. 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 빼기 2xy. 289는 23의 제곱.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계속 하면 되잖아요. 9에 6에 그 다음에 46, 529, 529. 확인 다시 9, 6, 6, 4, 529. 빙고. 빼기 2xy. 따라서 2xy는 280을 빼면 되죠. 89를. 얼마냐? 0에 4. 어? 240이 되네. 따라서 xy는 얼마? 120이 우리가 원하는 넓이가 되더라. 별거 어렵지 않죠? 얘는 그냥 2차식이야. 우리 중학교 수준의 문제밖에 안 됩니다. 이 동네에 곱셈 공식이란 것은 다음 시간에 배우겠지만 인수분해 거꾸로인데 기본 3차에 관련된 공식이 확장돼서 나온 거야. 중학교 과정 이후로. 오케이? 그것만 더 추가적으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